안녕하십니까, JoonionTV 구독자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원래 첫 동영상으로 하루만 삽질하면 충분한 온라인 코딩 테스트 서버 구축이라는 주제로 티엠아이 톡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온라인 저지라는 말 많이 들어보셨죠? 코딩 테스트를 위해서 만들어진 온라인 시스템을 말합니다. 대표적으로 비오제이, 백준 온라인 저지 서비스가 있죠. 이거 오픈소스를 이용해서 자체 온라인 저지 서버 구축할 수 있습니다. 이게 되게 어려운 줄 알았어요. 그런데 아주 쉽고 간단합니다. 어, 그냥 비오제이 사용하면 되는데 왜 이렇게 자체 서버 구축해야 되느냐. 어, 여기 저거 수업할 때 숙제 내면 학생들이 구글링을 <laughs> 해버리는 경우가 있을 수 있고, 어, 그래서 여러 가지 직접 문제를 내 가지고 어, 저 알고리즘 공부를 할 그런 어, 경우가 꽤 많습니다. 그죠? 그래서 알고리즘 스터디 할 때 문제 내고 문제 출, 그거 출제하고, 혹은 그 백준에 있는 비오제이에 있는 문제라 하더라도 리트코드에 있는 문제라 하더라도 이거를 어, 좀 변형해서 출제하고, 이렇게 어, 하면은 공부하는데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오픈소스 온라인 저지 시스템으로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칭다오 대학, 아, 맥주 한잔하고 싶어지네요. 이 칭다오 대학에서 만든 오픈소스 온라인 저지, 예, 칭다오유 어, 온라인 저지라는 서버가 있는데 아주 설치도 쉽고 아주 사용하기도 쉽고, 어, 그래서 이거 테스트 해보고 다른 거는 아예 테스트 해볼 생각도 안 했습니다. 깃헙 주소는 이렇게 들어가시면 되고요. 그걸 가지고 이렇게 joonion 닷컴 온라인 저지 서버를 제가 어, 구축해 가지고 얼마 전에 우리 학생들 대상으로 어, 코딩 테스트도 간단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어, 문제가 많을 줄 알았는데 아주 어, 부드럽게 잘 시, 실행이 되었습니다. 자, 서버 환경을 그럼 어떻게 구축하느냐? 윈도우즈 텐에 더블유에스엘 투를 깔고 Docker를 설치하면은 어, 이걸로 충분하더라고요. 더블유에스엘 투하고 Docker가 설치 안 돼 있으신 분은 이걸 먼저 설치해야 되는데, 더블유에스엘 투 설치는 어, JoonionTV 아무거나 연구소의 이전 영상에 있습니다. 더블유에스엘 투 더하기 브이에스코드는 운영체제 및 시스템 프로그램 공부를 위한 최적의 개발 환경이다. 그래서 요 유튜브 영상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설명란에 넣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Docker는 뭐 크게 어렵지 않아요. 요 docker dot com에 들어가서 이 그 저거 그냥 설치 파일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쭉쭉쭉 설치하면 더블유에스엘 투가 설치된 상태에서 설치하면은 이렇게 어, Windows Components for 더블유에스엘 투 요게 이제 디폴트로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어, 그래서 그냥 Docker는 쭉쭉쭉 설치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설치하실 때 보면 install required 어, Windows Components for 더블유에스엘 투 요게 이제 체크되어 있는 것만 확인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냥 스타트해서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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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르면 어, 되고요. 그리고 이제 다 설치하시고 난 다음에 요 configuration 환경 settings 들어가셔가지고 general에 보시면 요게 use 더블유에스엘 투 based engine 요게 체크가 되어 있습니다. 확인만 해보시면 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온라인 저지 서버 구축을 위한 환경 설정이 다 된 거예요. 이건 이제 처음 하시는 분은 시간이 좀 걸릴 건데, 어, 요게 다 돼 있으면은 딱 오 분이면 음, 충분합니다. 어떻게 하면 되냐면 어, 디렉토리 하나 만들고 거기 가서 git clone 마이너스 b 이 점 영, 이 점 영 서버로 이렇게 어, git 주소를 줘, 줘가지고 어, 그 git clone을 하면 온라인 저지 deploy라는 요 어, 이제 디렉토리가 생기고 거기에 가서 docker compose up 마이너스 d 하면 끝납니다. 어, 그래서 docker ps 마이너스 a로 어, 서버가 돌아가는지 확인만 하면 끝납니다. 요거는 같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게 어, 무척 쉬워요. 자, git 어, 사이트부터 먼저 들어가 볼게요. 아까 GitHub에 github 닷컴에 칭다오유 온라인 저지 여기 들어가시면 이렇게 나옵니다. 그러면은 이제 다운 코드에 요거 GitHub 주소를 카피를 해가지고 여기서 git clone 마이너스 버전을 이 점 영으로 해서 어, 이렇게 git 주소를 주시고 설치를 하시면 어, 어, ustream origin이 어쩌고저쩌고 해가지고 지금 어, 온라인 저지 clone이 안 된다고 돼 있는데, 그러면 이 점 영을 빼고 그냥 해도 될 겁니다. 자, 이렇게 git clone이 되고 있습니다. 그죠? 어, 제가 온라인 저지 deploy 디렉토리 들어와서 해, 해가지고 여기에 온라인 저지라는 어, 지금 사이트가 새로 생겼는데, 어, 원래 이제 처음에 여기서 mkdir 주니온 저지 하셔가지고 만들고, 거기서 주니온 저지 들어가서 여기서 이제 git clone 해가지고 좀 전에 했던 요 git clone을 해주시면 이렇게 온라인 저지 deploy라는 디렉토리가 생길 겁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에 들어가서 어, 뭘 해주냐면 docker compose up 마이너스 d 해주시면 이제 됩니다. 지금 이제 저는 그 요거 이미 한번 설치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up to date라고 나오고, 아마 여러분들은 이제 여기서 뭐 그 저거 그 좀 메시지가 나올 수도 있는데, 이렇게 이제 up 한 다음에 이제 docker로 ps 마이너스 a 해서 보면 이렇게 OJ backend 네 개의 서비스가 도네요. 저지 서버, 그 다음에 OJ 리 Redis, OJ Postgres, 이렇게 네 개의 서비스가 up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 서비스가 이제 돌고 있는 게 설치 다 끝난 겁니다. 그래서 다시 원래 사이트 들어와서 localhost로 이렇게 접속을 해보면 이렇게 서버가 뜹니다. 신기하죠? 어, 이렇게 간단한 <laughs> 서비스가 있을 수 있습니까? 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이제 처음에 설치할 때 어, 보니까 요 readme readme em 파일을 읽어보면 어, root 패스워드가, 아이고, root의 패스워드가 root root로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처음에 로그인 하실 때 이렇게 해서 로그아웃 했다가, 자, 여기서 로그인 하실 때 어, root 해서 root root로 어, 로그인을 하시면 이렇게 이제 root 상태가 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어, 이게 다 끝난 거예요. 오 분이면 충분하죠, 그죠? 어, 그래서 이제 문제 출제를 그러면 어떻게 하느냐? 우리가 root로 로그인을 했기 때문에 어, 패스워드는 root root였고 어, 문제를 출제하면 됩니다. 어, 그래서 이렇게 뭐 이런 것들을 쭉 출제해 주시고 어, 마지막에 이제 테스트 케이스 입력이 조금 까다로워요. 그래서 요거는 어, 제가 하는 거 한번 보시면 금방 따라할 겁니다. 일 점 in 해가지고 input 파일 주고 일 점 out 해가지고 요게 input이고 어, 요게 아웃풋입니다. 그래서 input 파일과 output 파일을 텍스트 파일로 만들어서 .zip 파일 만들어 가지고 테스트 케이스에 업로드 해주면 끝입니다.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management 들어가셔가지고 problem에 가서 problem list에서 create를 하셔가지고 display 아이디는 일일일, 그 다음에 타이틀은 어, 자연수의 합 이렇게 주시고 <clears throat> n과 m의 합을 어, n에서 m, m까지의 합을 구하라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음, input은 n과 m이 주어진다. 그리고 output은 s를 구하라. 그리고 어, 샘플은 십에서 백까지면 답이 얼마죠? 왜 이렇게 어려운 걸 냈지 내가? 어, 십, 십에서 백, 일에서 십까지 합시다. 일에서 십까지는 답이 오십오죠. 아, 아쉽다. 그리고 어, 힌트는 음, 그러니까 등차수열의 합공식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죠? 음, 그리고 이제 choose file, 이게 이제 그 테스트 케이스 올리는 게 어떻게 하느냐면 아무 아무 어, 디렉토리나 하나 만드셔 가지고 음, 자, 여기서 이제 이렇게 보시면은 이제 일, 일 점 아웃, 일 점 일, 일 점 일에는 일에서 오까지 input 파일이죠, 그죠? 만약에 일과 오가 주어지면 합은 십오다. 그 다음에 이 점 이는 일에서 십까지니까 합은 오십오다. 이렇게 이제 일 점 일 점 in, 일 점 아웃이라는 텍스트 파일을 이 점 in, 이 점 아웃이라는 텍스트 파일을 이렇게 만듭니다. Notepad plus plus이나 이런 걸 이용해서. 그리고 이제 요거를 이렇게 보시면 어, 이렇게 묶어서 어, 압축을 zip 파일로 압축하면 이렇게 압축 파일이 생깁니다. 그러면은 요 압축 파일을 가지고 여기서 choose file에서 어, 이렇게 압축 파일을 선택을 하면 <clears throat> 자동으로 input 일 점 일, 일 점 아웃, 이 점 일, 이 점 in, 이 점 아웃 이렇게 입력이 들어간 거죠, 그죠? 그래서 저장을 하면 어, 태그를 넣으라고 하네요. 태그도 디폴트인가 봐요. 그래서 여기서 new tag해서 C 기본 기본 문제, 어, 수학 문제 이렇게 태그 입력해주고 save 하면 이제 문제가 생긴 겁니다. 그러면은 이제 이거를 어, 로그인을 해서 그 여기 보면은 자, 로그아웃 하면 어, 여기 로그인이 생기죠, 그죠? 그 로그인을 해서 하면 되는데 지금 이제 제가 user 계정은 여기 register에서 만들 수 있으니까 만들면 되고요. 간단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 root에서 들어가서 이 problems에 보면 아, 이제 문제, 문제가 생겼죠. 그러면 이제 자연수의 합하면 n부터 n까지 합을 구하라. 그러면 이제 C, C plus plus, Golang, Java, Python 투, Python 쓰리. 그래서 C로 만약에 한다면 java include standard io header 해서 어, int main. 물론 이제 다른 데서 프로그램 짜가지고 copy and paste 하면 되겠지만 어, scanf integer n m을 선언하고 퍼센트 d 퍼센트 d n n m. 아, 글자가 너무 작죠? 지금 안 보이실 텐데 음, 이렇게 크게 해가지고 봅시다. 자, 이렇게 해서 읽었어요. 그리고 음, printf 퍼센트 d 해서 sum을 출력하면 되는 거잖아요. 그죠? 그거는 이제 m 곱하기 m 플러스 일 빼기 n 곱하기 n 마이너스 일 했는 거를 나누기 이 하겠다. 그러면 이제 퍼센트 d니까 정수형으로 바뀌어서 어, 출력이 되겠죠. 그죠? 음, 이렇게 해서 출, 아이고, 이렇게 해서 여기 보면 이건 이제 좀 작게 할게요. 자, 여기 보면 submit이 있죠. Submit을 해서 제출하면 이렇게 wrong answer가 뜹니다. 어, wrong answer가 뜨는 이유는 어, 간단한 거 한 개, 두 개, 세 개는 accepted 됐어요. 그죠? 근데 wrong answer 뜨는 거는 제가 테스트 케이스를 보시면은 음, 얘를 사 번하고 오 번을 보시면은 어, 백에서 십만까지죠. 어, 그러면 이제 사 번의 답이 어, 이렇게 되는데 이게 딱 보니까 열 자리 넘으니까 어, integer 범위를 벗어났죠. Long long 타입으로 써서 육십사 비트 정수형을 써줘야지 정답을 처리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여기 보시면 어, C로도 작성할 수 있고 씨 플러스 플러스, 어, 씨 플러스 플러스는 얘는 이제 간단하게 cin 해서 n m iostream 음, using namespace standard 그리고 똑같은 거를 cout 하면 끝이죠. Integer로 바뀌어서, 바꿔서 이거는 이제 type casting을 해줘야 되겠죠, 그죠? Submit 하면 마찬가지로 어, 얘는 컴파일 에러가 뜨네요. 컴파일 에러는 이렇게 클릭해서 보면 어, 괄호가 뭔가 한 개 매칭이 안 된 것 같아요, 그죠? 어, 괄호가 하나 더 들어갔네요. 음, 그러면 괄호를 빼주고 그 다음에 submit.
모르겠다. <laughs> 이거는 이제 <laughs> 그거 제대로 이제 이거 프로그램 짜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이제 문제 출제를 했고 문제 풀어보는 것도 해봤습니다. 사용자 아이디로 로그인해서 어, C, C 플러스 플러스, Java, Python, Go까지 어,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한 가지만 주의하시면 되는데, 이거를 제가 처음에 돌리려고 하- 해보니까 서버가 그 제 이제 개, 개인 피씨로 하다 보니까 자꾸 죽어요. 그 원인을 보니까 더블유에스엘 투하고 Docker 체제는 이 램 먹는 하마입니다. 그래서 램을 굉장히 많이 잡아먹어요. 그래서 어, .wsl config 파일을 지정해 주셔가지고 램 사용량을 어, 한정을 지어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C 드라이브에 Windows 드라이브에 유저의 디폴트 사용자가 있겠죠, 그죠? 뭐 admin, administrator로 하든가 아니면 주니온으로 하든가 이렇게 이 디렉토리에 들어가서 .wsl config라는 파일을 만들어주고 그 앞에 내용에다가 어, 괄호에서 더블유에스엘 투 어, 메모리 equal 사 기가바이트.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용량은 어, 여러분들이 어, 그거 시스템에 얼만큼 용량이 남아 있는지 확인해 하셔, 하셔가지고 어, 적당한 용량을 지정해 주면 되겠죠, 그죠? 자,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서비스 구축은 다 끝났습니다. 그래서 이제 localhost 어, 혹은 이제 아이피 그 저거 loopback address로 일이칠 점 영 점 영 점 일로 접속하면 이제 내, 내 피씨는 접속이 되는데 외부에서 접속하려면 에이치티티피에서 이제 어떤 그 아이피 address를 줘, 줘서 접속을 하겠죠, 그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기억하기 어려우니까 이제 domain name을 등록을 하고 싶습니다. joonion 닷 com 이렇게 도메인, domain name을 등록하려면 이제 이건 이제 돈이 좀 들어가요. Domain name hosting 서비스를 이용해야 되는데 Gavia, Whois, 에이더블유에스 Route 오십삼 이런 서비스들이 있는데 어, 보니까 어, 에이더블유에스 Route 오십삼이 제일 싸더라고요. 일 년에 십이 달러, 한 만 사천오백 원 정도 됩니다. 근데 이제 Gavia는 이만 이천 원이고 Whois도 막 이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는 제일 싼 걸로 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어, 자, 이것도 같이 한번 잠깐 보여드리면 에이더블유에스에 들어가서 여기 root 사용자로 들어가면 뭘 또 비밀번호를 넣고 그래. 자, 요 안에서 많은 서비스들이 있는데 어, Route 오십삼 서비스에 들어가시면 요렇게 이제 Route 오십삼 서비스 영역이 나옵니다. 여기 이제 그거 저는 만들어 놨기 때문에 DNS 관리의 호스팅 영역이 있고 도메인 등록에 도메인이 하나 있죠, 그죠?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아마 없을 거예요. 그래서 도메인 등록하기 클릭하셔가지고 여기에 이제 그 도메인을 이렇게 이제 알림 찾기, 이 도메인 등록, 도메인 이름 등록 그러면 이제 주니온티비 닷 컴 이렇게 하면 이제 유효한 도, 도메인이 나오죠, 그죠? 음, 사용 가능 도메인이 많이 나오는데, 뭐 예를 들어서 JoonionTV 어, 닌자 이런 거 해볼까? JoonionTV 오알지를 해보고 싶다. 그럼 십이 달러잖아요, 그죠? 그 장바구니에 추가해가지고 결제해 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어, 결제됐다고 뜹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호스팅 영역에 가서 어, 여기서 이제 처음에 그거 시간이 좀 걸려요. 등록하는데 한 서너 시간 걸리더라고요. 그러면 이제 <clears throat> 등록을 해서 이렇게 들어가 보면 처음에 이제 디폴트로는 이렇게 엔에스 레코드, name server record죠. 그 다음에 SOA 레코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어, 우리가 만들어줘야 될 거는 요 앵커 레코드입니다. A 레코드를 이렇게 어, 레코드 생성해서 어, 라우, 단순 routing으로 해서 이렇게 어, 레코드 생성을 눌러주면 이제 그 내가 forwarding 하고 싶은 아이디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어, 이렇게 A 레코드가 A 레코드가 일오오 점 이삼공 점 일이공 점 이삼일이라는 아이피로 routing이 되면 이제 여기서 지금 이제 제가 그 업데이트 DNS 서버끼리 서로 이 DNS 정보를 업데이트 하는데 한 어, 이틀 정도 걸리는 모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틀 정도 돼 가지고 음, 다 그 아마 퍼졌을 겁니다. 그래서 joonion 닷 컴으로 이렇게 연결하면 이렇게 이제 나옵니다. 어, 이렇게 이제 몇 가지 그거 다른 내용이 있는데 여기 보면 요거는 이제 제가 <clears throat> 서버로 만든 그 사이트고 아까 그거는 이제 방금 제가 그 새로 만든 거고 요거는 이제 서버로 지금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자연수 n부터 n까지 합, 그 다음에 요 연속된 일의 최대 길이 문제, 그리고 아 이거 이제 제가 심혈을 기울여서 냈는 문제인데 피자 나라 치킨 공주의 주문서, 어, 이거는 어, Fizz Buzz Problem이라는 거를 제가 이제 스토리텔링 한 건데 아 내고 보니까 너무 음, 문제를 잘 냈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이렇게 어, 이 뭐 에이더블유에스 라우 그 에이더블유에스 Route 오십삼이나 혹은 뭐 가, Gavia나 Whois 이런 서비스를 이용해서 한 이만 원 정도 투자하면 자체 도메인도 어, 만들어서 이제 A 레코드 만들어서 아이피 forwarding까지 해주고 나면 어, 약 사십팔 시간 정도 이후에 이렇게 주니온 닷컴이라는 훌륭한 온라인 저지 서버 구축을 완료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뭐 그거 여러분들 할 때는 굳이 이렇게 할 필요가 없겠죠, 그죠? 음. 그래서 오늘은 어, 이 온라인 저지 서버 구축하는 거를 아주 간단하게 윈도우 텐 밑에 더블유에스엘 투를 깔아서 바로 어, 칭다오 University의 온라인 저지 서버를 구축하는 걸 한번 살펴봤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린 요대로 따라 하면은 어, 한 서너 시간이면 처음부터 아무것도 안 돼 있는 상태라도 서너 시간이면 충분히 구축할 수 있어요. 그래서 요걸 가지고 어, 여러분들이 알고리즘 공부를 하거나 어, 혹은 코딩 테스트 공부를 할 때 <clears throat> 자체 서버 구축해서 문제 변형 문제나 아니면 자체 문제를 가지고 공부를 해보는 그런 기회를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Just enjoy it. <laughs> 자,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